어, 다시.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요.
Baby, can't you come with me? Get you my hand and leave. I just wanna know what you're thinking, wondering.
자, 다시 할게요. 아침에 방송을 했는데, 아니, 생성을 했는데 지금 뭔가 잘못됐어요. 네. 아, 네, 이제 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파이브엠 모닝레시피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아, 조금의 뭔가, 어, 약간의 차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잘 해결이 됐고요. 네, 일월도 이제 두 자릿수가 됐어요. 여러분들 일월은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목표 아직은 괜찮으시죠? 잘 달리고 계시죠? 정말 시간이, 아, 훅 지나가는 것 같아요. 내 목소리 너무 큰가요? 네, 다시 할게요. 맞아요. 그때부터 한 거 맞습니다. 네, 오늘은요, 회사 밖에 나가 중요한 시대, 나를 브랜딩하는 법에 대한 여기 박준영 대표님 인터뷰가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요새는, 음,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기사를 봤는데 앞으로는, 어, 꼭 반드시 회사 안에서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 회사가 아닌 그런 부캐? 부캐 전성시대가 된 지는 조금 더 되긴 했지만, 어, 그녀가 왜 이렇게 기침을 하지? 아, 네. 첫째가 엄청 기침을 하네요. 얼른 하고 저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회사 밖에 나가 중요한 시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퀴즈가 있는데요. 워라블은, 어, 워라블, 워라벨이 아니라 워라블은 업무와 일상의 조화를 추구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아닌 것 같죠? 어? 맞네. <laughs> 아, 이제 뻔한 거 안 묻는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O였어요. 워라블은 일과 삶을 융합하다, work-life blending을 줄임말로 업무와 일상의 분리와 균형을 추구하는, 아, 분리와 균형을 추구하는 워라벨에서 파생된 용어래요. 블렌딩, 밸런스가 아니라 블렌딩. 업무와 일상의 적절한 조화를 추구하는 것으로 퇴근 후 자신의 관심 분야를 공부하는 직장인이나 샐러던트, 직장인 샐러던트나 자신의 취미를 활용해 콘텐츠를 제작하는 직장인 유튜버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어, 저네요. 워라블. <laughs> 네.
네. 각 분야의 내로라하는 지식 인싸를 만나는 인사이팅. 여기 주우재 인사이팅. 저번에 우리 아이리버 했던 거기서. 그 오늘은 예, 박준영 대표님이에요. 브랜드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음, 앞으로 펼쳐질 오 년, 삼 년, 오 년 후의 세, 세상이 부-, 궁금하다? 국내 최고 브랜드 기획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어, 이분이 그 정도로 유명하신 분인가 보네요. Z세대의 진심 모르면 비즈니스도 없다. 애플 코리아 국내 시장 론칭부터 헤지스, 에스케이텔레콤, 한화그룹 등 다양한 브랜드를 컨설팅해오고 국회 지식경제위원회 표창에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마케팅 부문을 수상한 대표라고 합니다. 와, 그가 이 Z세대 앱 지도라는 걸 세상에 내놨대요. 정말 페이스북 메신저, 스푼라디오, 젠리, 스냅챗 안 쓰는데 카톡 말고는 여기서 쓰는 게 없네. 이렇게 돼버리나? 창작 앱. 네, 그렇습니다. 별로 쓰는 게 없네. <laughs> 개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내밀한 일상과 개인적인 공간을 들어봐야 되잖아요. Z세대들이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어떤 앱을 사용하는지 삼백 명의 Z세대를 만나 직접 인터뷰해서 앱 지도를 만들었대요. 마케팅 또는 사업 기획하시는 분들, Z세대 유저 페르소나를 그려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계세요. 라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구매, 소비 구매력 지수가 높은 세대는 삼공사공 세대가 아닐까. 박준영 대표는 왜 Z세대 일이일공이공 세대의 관심사에 주목했고 기업은 왜 이런 데이터에 관심을 가지는 걸까? 총 소비 규모는 삼공사공이 훨씬 높은 건 맞고요. 그런데 저희가 봐야 되는 게 Z세대가 미래 소비의 주역이라는 것. 그래서 이 그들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기업의 미래가 없다. 그렇군요. 예를 들어 스푼 라디오는 Z세대 친구들이 라디오 디제이로 활동하고 있는 앱이고요. 채팅은 채팅형 소설을 읽는 방식이래요. 여기에서 가장 인기 많은 작가들이 Z세대 일반 유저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콘텐츠를 창작하고 그 안에서 놀고 있대요. 어떻게 둘 다 안 쓰는데 전혀 시장을 모르고 있네요. Z세대가 많이 사용하는 앱이 무엇인지 파악하다 보니 자연스레 시장을 주도하는 Z세대의 파워가 보이게 됐다고 합니다.
Z세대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로 디지털 생태계에서의 생존력과 경쟁력이 가장 앞서 있는 세대라고 할 수 있는데 본인이 놀 판을 스스로 정한다고 합니다. 기업이 내놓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자신들의 취향에 맞게 탈바꿈시키는데 리뷰와 추천 방식을 공유하고 공감하고 주도적으로 서비스와 시장을 이끌어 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Z세대가 시장의 열쇠다, 시장을 움직인다고 하는 이유인데 그래서 팬덤 마케팅이 요즘 많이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새로운 소비 권력을 찐팬으로 만드는 커뮤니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 시대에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개념과 트렌드가 생기죠. 네, 이 팬덤 마케팅은 고객과 브랜드 사이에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해, 형성하게 하고, 어, 충성 고객을 확보해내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대요. 예측 불가능한 변화에도 쉽사리 흔들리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탄탄한 브랜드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꾸-, 어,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히 찾아줄 고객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 실제로 주요 글로벌 브랜드는 마니아층을 보유하고 있고 브랜드가 팬덤을 만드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이제는 필수라고 합니다. 팬덤이 있는 거는 저는 테슬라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아, 그쵸. 애플이 팬덤 문화의 먼저죠. 그렇게 국내 론칭을 했었고 애플 브랜드의 국내 첫 상륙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경험, 그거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애플도 사실 대기업이죠. 그런데 당시 썼던 전략이 뭐였냐면 아이비엠이라는 빅브라더, 빅브라더에 대항하는 이인자, 도전자 컨셉을 잡은 거래요. 그렇게 함으로써 보다 영한 이미지를 가져가면서 한국에서 음악하는 사람, 디자인하는 사람, 미술하는 사람들을 컨택해주고 그들이 사용하는 브랜드로 포지셔닝을 해달라는 게 애플 코리아의 첫 번째 주문이었습니다. 우와, 네. 그때 뽑았던 키워드가 서브컬처였대요. 지금은 애플이 쓰고 있진 않지만 그때부터 저는 이게 앞으로의 시장 흐름의 중요한 맥락이다. 와, 나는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지? 팬덤 마케팅, 찐팬, 음, 그래요. 앱, 앱, 어, 브랜딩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다윗이 골리앗에 대항해서 이기는 구도를 브랜드에 입혀서 사람들은 자기 편으로 만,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든 애플은 벌써 그때부터 팬덤 마케팅이라는 걸 하고 있었구나. 국내에서 아직 팬덤 마케팅이 대중적 키워드가 되기 전부터 박 대표는 자신이 발견한 이 팬덤 마케팅을 착안해서 이후 성공적인 브랜딩 컨설팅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 앱 생태계 속 구글이 앱스토어에서 삼십 퍼센트를 수수료를 받는다고 난리가 났었는데 맞아요. 그런데 애플은 오래전부터 그렇게 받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사람들이 애플은 욕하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어떤 브랜드를 사용하느냐는 것이 나의 아이덴티티라는 표현하는 관점에서의 브랜드 커뮤니티 브랜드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유저 페르소나를 만들었고 그 브랜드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이라는 컨셉으로 접근을 했다는 거죠.
맞아요. 제가 이 애플 기사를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이런 거를 모를 때 뭐 수수료 얘기도 했었고 특히 애플이 그런 겨-, 이슈가 있었어요. 영하로 떨어지면 폰이 꺼져버렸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무슨 냉장고 폰이라든지 뭐 아무튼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애플 쓰는 사람들은 그냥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받는 것도 뭐 그냥, 그냥 뭐 크게 그렇게 어, 어떡해. 그래서 지금은 업종을 막론하고 너도 나도 마케팅의 기조로 삼는 키워드, 팬덤, 커뮤니티, 이 박 대표가 거대한 흐름의 선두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직업인이라는 거예요. 직장인이 아니라. 회사 안에는 왜, 회사 안에서 왜 본색을 감춰요? 어떤 의미인지 보자고요. 궁금했죠? 재기발랄하게 자기만의 판을 만들고 개인의 시대를 주도하는 Z세대들이 왜 회사에서만은 속을 알 수 없는 방어적인 직장인이 되는 걸까? 기업을 다니면 이해가 안 된다고 해요. 리더들이 저들은 뭐지? 왜 사원들이 회사 밖의 나를 추구하느냐 물어요. 어, 저도 그렇긴 한데 사, 사, 솔직히. 네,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문 회사를 설립했고 브랜딩 컨설팅은 물론 강연, 해외 투자 애널리스트 등 다양한 직업을 소화하고 있대요. 어, 다양한 문화의 임원들을 만나면서 자주 듣게, 자주 듣게 되는 질문은 흘려듣지 않는데 개인이 가진 가치 발견이 중요한 시대라는 거죠. 개인이 가진 가치 발견. 국민템도 없고 마이크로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Z세대를 보면서 이제 나를 브랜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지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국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연봉이 제일 높은 모 변호사 법률사무소를 들면 오래 근무해 파트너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은 젊은 변호사들이 나간다는 거예요. 어디 갈 건데? 그러면 이름도 못 들어본 스타트업을 간대요. 이름도 못 들어본. 이제는 직장이 곧 나의 정체성으로 표현되는 걸 원하지 않는 시대예요. 개인이 직장인이 아니라 직업인이 되어가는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직업인이 되어가는 흐름 속에 있다. 아우, 아직 근영이가 기침이 안 나와요. 엄청 심해요. 아니, 그러니까 막 계속 하는 건 아닌데 그 가래 섞인 기침이 계속 나와요. 아, 참. 그러면 퍼스널 브랜딩은 대체 무엇일까요? 일하는 사람으로서의 나의 업의 의미를 세우는 것, 워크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세상에 드러날 나를 잘 알아야겠죠. 엠비티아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엠비티아이는 내가 보는 나, 그러니까 남이 보는 객관적인 나는 없어요. 내가 보는 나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에게는 이게 안 맞죠. 아마 결과를 보면 공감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나니까. 내 안에 있는 나. 내가 생각하는 나만 있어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보는 나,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나.
내가 생각하는 나, 다른 사람이 객관적으로 보는 나, 내가 추구하는 나, 이 세 가지가 가깝게 만나지게 접점을 넓히는 것, 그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나를 계속 낯선 환경과 낯선 자극에 자꾸 노출시켜서 이 과정 중에서 내가 뭐, 어, 뭐, 모르는, 미처 알지 못했던 나를 발견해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게 될 텐데 그러는 과정에서 자기만의 고유한 영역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것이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세우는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박 대표는 어떤 식으로 자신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내가 생각하는 나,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나, 내가 추구하는 나, 예전에 이거 비슷한 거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나의 정체성 찾고, 뭐 삼십 대 여성, 그리고 뭐, 그리고 다른, 어, 나의 뭐, 그리고 워킹맘, 뭐 이런 키워드가 있을 거고, 저는 뭐랄까, 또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추구하는 것, 그렇게 해서 교집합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들을 한 자, 작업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결국은 인간에 대한 이해에서 모든 것이 출발을 합니다. 결국은 인간에 대한 이해. 마케팅이든 브랜딩이든 본질이 뭐냐 하면 인간에 대한 이해와 인간 경험인 거예요. 호기심이 많은데 예를 들어 엔에프티가 자주 회자되는 것 같다? 그러면 그 현장에 들어가서 네다섯 개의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고 관찰을 한다고 합니다. 호기심이 나를 행동하게 하고 의도적으로 항상 어, 의도적으로 계속 그런 상황에 던져놔요. 안테나를 열고 계속 감지를 하는 거죠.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피곤한 일이 되지만 따라가진 않고요. 이미 현재에 와 있는 미래를 감지한다는 거죠. 왜 이런 시그널이 왔을까? 그 원인을 생각하고 그게 사람의 어떤 본성과 연결되어 있는지 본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 이게 계속 가는 흐름이 되겠구나. 어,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인 것 같네요. 그러면 그것, 그런 것들이 가지고 미래, 그런 것들을 가지고 미래를 그려볼 수도 있고 확장해 나가며 작업을 그리고 데이터로 확인을 하는 거죠. 그게 저의 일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제까지 만나온 지시, 어, 그래서 일에 대한 열정, Work and life balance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런데 스마트폰이라는 도구가 일과 여가의 경계를 명확하게 구분 수 없, 그쵸, 구분 지을 수 없게 해요. 이제 놀 때 일하듯이 놀고 놀 듯이 일하고 있거든요. 이게 워라블, work and life blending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네, 그래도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칠 때가 있는 게 인지상정인데 항상 눈과 귀를 열어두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 거죠. 일과 좀 떨어져 있을 때가 있어요. 크리에이티브가 튀어나오려면 적당한 텐션과 내적 여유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내공인 것 같고, 살다 보면 누구나 오르락 내리락 하죠. 스스로 지치지 않게 내적 공간을 만드는 힘이 자기 힘, 자기를 지키는 힘이 되거든요. 자기 안에, 자기만의 리듬을 만들라고 하고 싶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주도적으로 일과 여가를 두고 자기만의 리듬을 만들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누구나 그렇죠. 하지만 프로젝트가 주어지면 내 관점에서 이래서 재밌다, 흥미롭다, 재정의를 내려요. 그 이런 주, 주어진 일이 아니라 내가 주도하는 일. 어, 너무 좋은 말입니다. 내가 주도하는 일을 만드는 거예요. 오너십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주어진 스케줄 안에서도 자신만의 리듬을 찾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음, 그렇게 국내 유수의 프로젝트를 따, 따낸 비법에 대해서는 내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이 끝나면 그 사람들에게 뭘 남길까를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걸 어떤 방식으로 전달할까? 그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아, 우리 근영이 오세요. 아, 우리 근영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싶다 그랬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자. 또 꽂고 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영아 얼른. 그래서 아, 아니 엄마 무릎에 앉아.
의자가 있어요.
의자 의자 그 의자 아빠 회사에 갖다 놔. 어, 우리 근영입니다. 근영이 아직 기침을 이렇게 콜록콜록해요. 자, 그래도 인사 한번 해볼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새침해 또? 네, 그래서 어, 일이 안 풀리면 일찍 자고요. 일단 자고요. 그래서 음, 자신을 갉아먹을 정도로 고민하고 고통스럽고 스스로 압박을 주는 시간이 있었기에 결국 나올 수 있다는 거고, 결국 쉽게 얻어지는 건 없다. 소통을 잘하는 지세대가 몸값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인간에 대한 보편적인, 보편적인 이야기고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는데 그게 상대를 인정해주는 게 시작인 것 같다는 거고요. 마음이 열리고 그의 이야기를 듣게 돼 있는데 일터에서 만난 여러 세대와 소통하는 능력이 높게 요구되는, 어, 시, 시대가 반드시 올 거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낯선 환경에서 계속 자신을 노출시켜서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는 것. 시도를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실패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또 이때 회복 탄력성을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회복하는 게 제일 조-, 어, 중요하고 실패하거나 자존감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했더라도 스스로 회복하고 올라오는 힘이 다시 내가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잖아요. 점을 만드는 거예요. 어, 이거 스티브 잡스가 예전에 했던 말과 비슷하네요. 경험이 여러 점을 찍는 직업, 직업인, 직업들인, 작업들인데 이 점들이 여러 점을 찍다 보면은 연결돼서 어느 순간 반짝 떠오르는 시점이 누구나에게 오거든요. 그래서 그 점의 연결이 곧 나만의 별이 만들어지는 그런 것이다. 그리고 전성기 아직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일들을 많이 벌일 거라고 해요. 와, 네, 저도 이렇게 살고 싶네요. 오늘 되게 저는, 어, 재밌는 기-, 그게 많았는데 여기 다시 보시려면요. 스브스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음, 에스비에스가 새로 브린, 이렇게 론칭한 뭔가 되게 콘텐츠 사이트인 것 같아요. 재밌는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뭐 많이 본 콘텐츠 보면은 변기 뚜껑 닫기, 손소독제 효과 있다 없다? 효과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살짝 보기로는 없다는 것 같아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긍정확언 얼른 오늘 좀 짧은 거 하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근영아, 그래도 우리 한 번 더 인사해볼까?
응.
어,
한 번 더 했어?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프지 마세요. 그래. 근영이도 아프지 말고. 긍정확언 하겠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고 완전합니다. 나는 한계니 부족이니 하는 말을 떠나보냅니다. 나는 이제 우주가 바라보는 것처럼 완벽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존재로 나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나에 대한 진실은 내가 완벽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이 사실을 바탕으로 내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나는 나에게 맞는 시간과 장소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좋은 아침입니다. 네, 리사 hi. 그냥아 여기 지금 인도 친구도 있어. 인도 언니 있어. Hi 그래. Hi.
Hi.
Hello. Good morning. 그래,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어? 바람? 바람님? 어, 바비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피사랑님 안녕하세요. 새로운 계획이 없으니 나이 한 살 더 먹은 느낌이 없네요. 음, 계획이 왜 없으세요? 아, 새로운 계획? 네, 네. 시온님 안녕하세요. 아름님 안녕하세요. 천구백칠십 년생이라. <laughs> 응? 건너뛰어서 온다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유영님 안녕하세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될고? 아, 요즘 세대는 한 직장, 한 직업인보다는 프리랜서를 선호하는 경향이 높네요. 좀 그냥 별로 직, 직장에 구애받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냥이 안녕 인사해 주신다. 얼른 기침 뚝 하길라고 했어. 그냥 빨리 나을게요. 그래. 오십 대가 되는 오늘, 음, 네.
빨리 나갈게요.
근영이 목이 다 쉬었죠. 아유. 네, 오늘, 어, 오십 대가 되니 문해력이 떨어져 소통이 힘드네요. 근데 이게 좀 서로의 언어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도 느끼지만. 네, 좀 그래서 아까 그, 그 대표도 소통을 잘하는 지세대가 더 잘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게 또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재밌어하는 에너지가 전해지다니 다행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저기 내일, 어, 지나고 나면 다신 돌아오지 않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행복하게 멋지게 나답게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일월 십이일에 뵐게요. 그냥아, 우리 안녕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인사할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하트 해드려. 하트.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근사한 하루 되세요.
으치.
네, 추워?
응.
어, 얼른 가자. 네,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 오늘 좀 물러.